우리 이 시간 참 아름다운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나요? 지난 주간은 고난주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잘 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잘 지냈죠. 자, 오늘은 드디어 무슨 날이에요? 부활절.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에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정말 정말 감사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기쁨을 또 이 기쁨의 맛을 또 함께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2절에서 17절 말씀이에요. 자, 목사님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자, 12절 다 찾았죠? 우리 친구들 114쪽에 있어요. 12절부터 목사님 읽겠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인자밖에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제목은 놋뱀을 바라본 백성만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처럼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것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기만 하면은 우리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이 되고 새 생명을 얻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방법을 주셨는데, 구약에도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구약에도 죄를 짓는 백성들에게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이 주신 적이 있어요. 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우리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서 탈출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이렇게 탈출하는 가운데 열심히 약속의 땅으로 가는데 거기에 뭐가 있었어요? <gasps> 우와, 세상에 홍해 바다가 있었어요. 갑자기 홍해 바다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물에 빠져 죽게 만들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냈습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곤경에 빠뜨리십니까? 차라리 애굽에 내버려 두지. 그러면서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주님 도와주십시오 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야, 너의 지팡이를 바다를 향하여 내밀으라 했을 때 바다를 쫙 향하여 내밀었을 때 뭐예요? 바다가 어떻게 됐어요? 쫙 갈라졌어요. 그러니까 바다 길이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건널 수 있었어요. 뒤에 따라오는 애굽의 병사들을 그 속에서 다시 잡혀갈 뻔했는데 그 애굽의 병사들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사람들은 홍해 바다를 건너면서 하나님 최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영광을 돌렸어요. 그렇게 해서 홍해 바다를 잘 건넜어요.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그동안에 가져온 식량도 없고, 그래서 모세를 또 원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뷔페를 열어주십니다. 뭐예요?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 뷔페를 열어주셔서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 뷔페로 매일매일 이렇게 먹고 또 열심히 갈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가다가 이제 광야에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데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을 또 다 열어주십니다. 뭐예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자, 구름 기둥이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햇빛을 다 막았고, 그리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의 구름 기둥이 가는 곳 그대로 움직이고, 그래서 또 가고, 구름 기둥이 갑자기 탁 멈추면 그 자리에 멈춰서 다시 진을 치면서 그곳에서 생활을 하고, 그리고 겨울에는요, 겨울이 아니고 밤에는요, 우리나라 겨울처럼 너무너무 추웠거든요, 광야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내려주셔서 아주 따뜻하게 햇빛을 비추던 것처럼 따뜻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곳에서 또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고, 또 아침이 되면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 움직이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멈추고, 하나님께서 내비게이션을 또 주셔서 감사하면서 또 광야길을 갈 수 있었어요. 그러다 마라라는 곳에 갔는데 거기는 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웅덩이가 있는데 그 웅덩이에 물을 먹으려고 보니까 세상에 거기에 물이 섭물이라고 했는데 그 물은 썩은 물이에요. 썩은 물. 뭐 그 물 먹으면 장염이 걸려갖고 금방 죽을 듯한 그런 썩은 물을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또 원망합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썩은 물을 깨끗한 물로 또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급되는 생수를 또 먹고 또 하나님 최고, 하나님 만세, 하나님 찬양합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하다가 가다가 또 머리바라는 곳에 가니까 또 물이 떨어졌어요. 그곳에도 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또 모세와 또 하나님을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머리바 반석을 바위를 쳐라 했을 때 모세가 그 반석을 쳤을 때 거기서 또 물이 생물이 또 막 솟아난 거예요. 머리바표 삼다수가 터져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가는 곳, 그 들어가기 위해 가는 곳곳마다 대적들이 있었거든요. 그 대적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또 승리하게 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감사하면서 갔는데, 이제는 그곳에서 에돔 땅을 지나면은 가나안 땅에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돔 땅을 지나가려고 하니까 에돔 땅을 지나가기 위해서는 그 왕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왕에게 가서 우리가 이 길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들이 그냥 지나가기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에돔 왕은 안 된다. 너희들이 지나가면 우리 에돔 땅이 쑥대밭이 될 것 같으니까 절대 갈 수 없다 하면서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돔 땅을 지나가면은 빨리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에돔 땅을 빙 둘러서 힘들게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빙 둘러서 가는데 돌밭이고 길도 없고 넘어지고 막 그러니까 또 짜증을 내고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서 이 백성들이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이번에는 정말 너무너무 하나님을 무시하는 발언을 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들려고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왔느냐고 모세한테 막 대들면서 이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하찮은 음식을 내가 우리는 도저히 이제 못 먹겠다, 토할 것 같아. 그러면서 막 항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는 누가 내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주셨어요. 메추라기도 하나님이 내려주셨어요. 그런데 그게 하찮은 음식이라고 그렇게 막 불평불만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모세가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서 이것까지 왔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도저히 이 백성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평불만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모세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불뱀을 보내주셨어요. 이 불뱀은요, 왜 불뱀이냐면은 불뱀한테 한번 딱 물리면요, 불이 온몸에 불이 타는 듯한 고통을 느끼면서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그 독이 너무너무 독했던 거예요. 그래서 불이 타는 듯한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뱀 이름이 바로 불뱀이었어요. 그래서 불평불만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쉬쉬쉬 가서 콩 물어버리고 쉬쉬쉬 저기도 불평하는 사람인데 콩 물어버리고 물린 사람은 그 심한 고통을 겪으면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지금 심판을 받고 있다, 벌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모세를 찾아가서 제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원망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모세를 그렇게 원망하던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모세가, 목사님 같으면 화가 나서 기도도 안 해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는요, 그러지 않았어요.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주님, 하나님, 제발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불뱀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불뱀을 만들어서 높은 장대에 매달아라. 그래서 그 높은 장대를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불뱀에 물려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불뱀에 물린 사람은 그 불뱀을 장대에 있는 불뱀을 쳐다보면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요, 놋으로 막 불뱀 형상을 만들었어요. 그 놋은 철보다도 좀 연한 거거든요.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아주 높은 장대에 매달아서, 왜? 아무나 사방팔방 아무나 어느 곳에서 있든지 사람들이 놋뱀을 볼 수 있도록 높이 높이 매달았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 높이 매단 이 놋뱀을, 여러분, 이 놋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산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놋뱀을 바라보십시오. 놋뱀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모두 불뱀에게 물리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놋뱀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우리가 정말 잘못했으니까 놋뱀을 보면서 살아야 돼 하면서 놋뱀을 바라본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뭐라고 저까지 그 놋뱀이 뭐라고, 이제는 뱀이라고나 막 보기도 싫어, 나는 뱀을 안 볼 거야, 이렇게 고집 피우면서 하나님 말씀에 듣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다 깨꾸라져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광야에는요, 불뱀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대요. 그런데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셔서 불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다 막아주셨는데, 하나님이 그 불뱀들이 막지 않아 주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놋뱀을 높이 매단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어떻게 됐다고? 살아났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놋뱀을 바라보고 쳐다보는 사람은 살리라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그까이 그 뱀 이제는 쳐다도 보기 싫어, 뭐 또 쳐다보라고, 이렇게 한 사람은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어요. 그런데 그 놋뱀을 바라본 사람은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고 했으니까 저 놋뱀을 바라봐야 돼 하고 믿고 바라본 사람은 어떻게 됐어? 살아났어요. 여러분, 이렇게 놋뱀을 바라보고 안 바라보고의 차이가 이렇게 생명이 죽고 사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놋뱀이 그만큼 능력이 있었을까요? 놋뱀이 정말 마술을 부리듯이 죽어가는 사람을 놋뱀을 쳐다보게 되면은 살아나게 한 걸까요? 아니에요. 이 놋뱀을 바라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이 놋뱀을 바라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이런 크고 어마어마한 사건이 생깁니다. 자, 하나님은 그 구원의 방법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구약 백성들이 놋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놋뱀을 바라보았을 때 살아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내 죄 때문에 죽으셨고 그 죄로 인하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고, 그래서 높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예수님을 믿고 바라볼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놋뱀을 바라봤듯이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높이 높이 매달리셨어요. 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마다 하나님은 죄에 얽매 있는 그 죄의 덩어리를 하나님은 벗겨주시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약속의 말씀으로 딱 있는데 그 속에서 우리가 자주 암송하는 말씀 한번 보도록 합니다. 함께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함께 읽습니다. 큰 소리로 읽으세요. 선포하면서 읽으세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게 되면 죄가 그 죄의 얽매인 쇠사슬이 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시 살아나는 새 생명을 받는 영원히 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지금도 우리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영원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죽어서도 살고 살아서도 영원히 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 천국을 소유하는 백성들로 살아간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지금 이 모세가 놋뱀을 이렇게 높이 들었을 때 그것을 믿고 바라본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믿지 않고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죽은 사람이 있듯이 이 세상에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사는 사람으로 구원받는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가 하면은 지금도 우리 주위의 친구나 이웃이나 친척이나 돌아보면은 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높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데 믿지 않는 많은 이웃이 있어요. 친구가 있고 학교에만 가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몇 명 없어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모세가 높이 들린 놋뱀을 바라보세요 하고 높이 이렇게 보고 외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믿지 않는 친구, 알지 못하는 친구, 하나님을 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의 사랑을, 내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알려주고 믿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알지 못하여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고 전하는 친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을 꼭 알려주고, 지금 오늘은 부활절이기 때문에 계란이 2개 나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계란 우리 친구들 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 가서, 안 그러면 학원에 가서 친구들에게 나눠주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예수님 믿고 우리 영원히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기를 원해. 우리 교회에 한번 놀러와. 이렇게 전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명이 우리한테는 모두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친구들을 축복하고 기뻐하고 우리 친구와 함께함을 또 보게 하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부활절을 맞이하여 이 부활의 기쁨 우리만 가지면 안 되잖아요. 친구들에게 나누고 알려주고 그들도 부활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그리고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꼭 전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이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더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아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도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구약의 놋뱀을 바라보며 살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라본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구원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시게 하셨고, 우리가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깨끗하게 됨으로써 예수님을 믿고 높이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모세가 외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모세처럼 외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 주십시오. 부활의 기쁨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친구와 친척과 이웃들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 길을 위하여 우리 친구들 열심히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기만 해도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동하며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결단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